이번 시간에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가젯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스택 포인터 주소를 이씨엑스 그리고 이엑스 레지스터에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다음 ROP 가젯으로 점프하기 위해서 이 virtual protect를 뛰어넘는 과정을 해야 됩니다. virtual protect를 지금 미리 이렇게 잡아 자리를 잡아 놓은 이유는 이씨엑스 또는 EX 레지스터가 여기 virtual protect를 어, 가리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ROP 여섯 번째부터 가젯 여섯 번째부터 이 가리키고 있는 레지스터의 값을 수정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virtual protect를 미리 자리를 위치시키고 어, 점프를 해야, 어, 점프를 할 겁니다. 점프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그냥 스택 포인터를 이 virtual protect 관련된 음, 데이터만큼 더해 주시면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점프하는 스택을, 스택을 임의로 변경시키는 걸 저희는 스택 피벗팅이라고 부르고, 모나 플러그인에서 알오피를 구할 때 스택 피벗팅을 따, 어, 자동으로 계산해 줍니다. 그걸 이제 이용할 것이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엑스피를 켜고 Notepad plus plus를 키죠. 그리고 이미지 debugger 설치된 경로에 stack pivot이라는 텍스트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을 보면 스택을 변경시키는 코드와 return을 끄는 문자들, 즉 stack pivoting ROP 코드가 전부 열거되어 있습니다. 이걸 우선 찾기 위해서 이 virtual protect 관련된 데이터를 계산해야겠죠. virtual protect는 총 이십사 바이트입니다. 왜냐하면 인자가 네 개 있고 virtual protect가 종료된 순간 실행할 되돌아갈 주소가 포함돼서 총 여섯 개, 그리고 한 주소의 어, 차이는 사 바이트이기 때문에 총 육 곱하기 사, 이십사 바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바이트를 어, 더해주는 stack pivoting ROP 함수를 ROP 주소를 구할 것입니다. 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pivot, 이, 이 소, 음, 중괄호가 있는 부분을 복사해서 이십사만큼 있는 걸 찾아줍니다.
그러면 지금 나오죠? 하지만 이렇게 음, 결과가 한 눈으로 봤을 때 천 개 정도 넘잖아요. 이 부분에서 보상 코드가 없는 부분만 찾기에는 좀 많이 버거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규식을 약간 포함시키겠습니다. 이 부분을 어, 어, 복사를 하고 아무 부분이나 복사를 하고 지금 이 소괄호가 있는 부분 있죠? 소괄호, 아, 중괄호가 있는 부분은 정규식에서 사용되는 코드이기 때문에 문법이기 때문에 이 문법 사용하지 않는다고 알려줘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escape 문자고 역슬래시를 넣겠습니다. 중괄호 앞에. 그러면 이거는 하나의 문자로 취급이 되고 제가 찾을 거는 이십사 바이트죠. 이십사 바이트 듣고 알이티만 명령어 있는 거 찾는 거잖아요. 이 부분을 찾기 위해서 정규식으로 검색을 하겠습니다. 어, 검색하기 전에 일단 이 값을 어, 변경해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 찾는 값이 이십사이기 때문에 이십사이기 때문에 계산기를 어, 사용해서 이십사에 해당하는 hexa code가 열여덟이죠. 열여덟을 찾고 찾아주면 어, 이게 안 뜨네요. 찾아주면 나옵니다. 이 나온 값 중에 알이티만 있는 걸 일단 찾고 이제 이 모듈이 에이에스엘알과 rebase가 적용되는지 살펴봐야 되겠죠. 저는 미리 살펴봤고 이 공삼이라고 끝나는 라이브러리가 둘 다 해제되어 있습니다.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번 봐보죠. 보면 이 부분에 해당되는데 rebase가 꺼져 있고 그 다음에 에이에스엘도 꺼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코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이 코드 주소가 여기 있죠. 이 값을 그대로 복사해서 복사해서 Sublime에서 작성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섯 번째 payload니까 알오피 가지시니까 알오피 파이브라고 이름을 짓고 ROP 어, 다섯 번째 가젯을 입력하고 주의사항이 있, 있는데 이 virtualprotect 저번에 이 ROP 사, 네 번째 가젯 뒤에 위치했기 때문에 보상 코드를 넣어서 줬잖아요. 그걸 지금 빼놨습니다. 왜냐면 ROP 네 번째 가젯 뒤에는 ROP 다섯 번째 가젯이 호출되기 때문에 virtual protect는 이와 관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있었던 저번 시간에 있었던 보상 코드를 빼고 ROP 다섯 번째로 보상 코드를 추가해야 됩니다. 그 전에 일단 ROP 다섯 번째로 이동되는지 봐보죠. 이 주소를 복사를 하고 우리 디버거를 재실행하고 breakpoint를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Sublime을 실행하고 이 파일을 load하게 되면 걸렸죠. 지금 이에스피를 증가시키는 코드에 걸렸습니다. 그러면 이에스피가 증가되기 때문에 한번 수동으로 계산해 볼게요. 이렇게 십 더블 클릭하면 주소가 나오고 이걸 복사해서 hexa 코드로 열여덟 만큼 더하잖아요. 그래서 더했습니다. 더하면 지금 에프디 육십팔이네요. 에프디 육십팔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봐볼까요? 이걸 실행하면 에프디 육십팔 떨어졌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어, nop 코드로 채워져 있습니다. 아직 코드상의 다섯 번째 뒤에, 즉 여기죠. 여기에 뭘 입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nop 코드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제 여기 한번 비비비로 채워볼게요. 그럼 비비비로 떨어지는지, 비비비로 떨어지는지 다시 실행하고 Sublime을 실행하고 리턴을 하게 되면 아쉽지만 아쉽지만 지금 저희가 뭘로 채웠죠? 비비비로 채웠는데 보이시죠? 구공구공입니다. nop 코드입니다. 그 왜냐하면 보상 코드 지금 안 채웠기 때문에 아마 비비가 위에 위치할 겁니다. 위에 위치, 위에 위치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보상 코드를 집어넣어줘야 됩니다. 집어넣어주기 위해서 여기 junk라고 입력할게요. Junk.
다시 재실행. 그러면 아까 다르게 지금 스택 포인터 최상단에 걸렸습니다. 그 위엔 junk가 있겠죠? junk에 해당하는 코드가. 이거 이게 이렇게 된 이유가 바로 이 ROP 네 번째 가셋에서 보상 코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보상 코드를 지금 여기다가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면 리턴을 하게 되면 이아이피가 사십이로 변하죠. 그러면 지금 이제 네 번째, 아, 다섯 번째 가셋이 끝났고 이제 여섯 번째로 이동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지금 EX raster, 이씨엑스 raster를 음, 수정하는 역할입니다. 위치를. 이 raster 역할은 어떤 거였죠? 바로 이 virtual protect를 위치하고 그 다음에 이 ROP 코드가 위치한 값을 수정하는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씨엑스는 저는 이씨엑스는 virtual protect를 가리킬 거고 그 다음에 EX raster는 이 shell code를 가리킬 겁니다. 그래서 shell code, 저번 시간까지 shell code를 지금 앞에 입력을 했는데 실험을 하다 보니까 뒤에 입력하는 게 편해서 뒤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추가할 것이고 EX raster를 shell code를 이동하는 이유는 ECX raster보다 더하는 함수가 더 많아서 EX raster를 여기까지 옮겼고 ECX raster를 virtual protect로 설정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림 보면 이엑스를 여기로 옮겨야겠죠. 그 옮기는 명령어가 add 명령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EXX raster를 virtual protect로 가리키, 가리켜야겠죠. 그걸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리턴 주소를 변경해야 되니까 여기 virtual protect 가리킨 게 아니라 여기 리턴 주소를 가리켜야 됩니다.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Notepad plus plus를 켜고 먼저 올리디버거에 저번 실행했던 결과에서 EX raster를 복사를 할게요. 왜냐면 이걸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일단 네, 음, 새로운 파일 만들어서 ex라고 적어주고, 그 다음에 지금 shell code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shell code를 만들고 여기서부터는 아래로 입력할게요. 플러스를 입력하고 역슬래시 입력하면 아랫줄로 소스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음, shell code가 buf라는 변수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음, 입력을 하고 이 삼백 개를 입력하겠습니다. 삼백 개 입력하고 그 주소를 봐보죠. 주소를 보기 위해서 payload가 아니라 이 주소죠. 그러면 shellcode를 찾죠. shellcode가 지금 이 주소에 있네요. 주소를 복사해서 지금 no code를 미리 이렇게 입력해 놓은 이유는 계속 알오피를 작성하잖아요. 여기 뒤에 알오피를 작성하기 때문에 그만큼 명령, 어, 스택의 명령어가 채워질 겁니다. ROP 주소가 채워지기 때문에 계속 미리 입력했던 shellcode 주소가 계속 계속 증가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넉넉히 삼백 개를 집어넣고 이 no code에 점프할 수 있게끔 어, 환경을 점프할 수 있게끔 해놔, 어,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삼백 개를 입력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마도 이 정도쯤에 떨궈주면 shellcode가 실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ex 레지스터를 바꿀 값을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야 되기 때문에 계산기를 이용하죠. 계산기를 이게 더 높은 주소이기 때문에 hex값에서 빼기 빼기가 백십사, hexa 값이 백십사고 어, 십진수로는 이백칠십육입니다. 이백칠십육. 이걸 이제 정규식에서 찾아야 되잖아요. 스택 pivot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닫아주시고 이걸 한번 찾아보죠. 일단 add exe, 그 다음에 이백칠십육이기 때문에 한번 이 점점점을 입력해. hexa 코드로는 백십사인데 어, 다시 바꾸죠. 이엑스에서 어, 여기서 찾겠습니다. 이백칠십육, 백십사. 어, 이게 괜찮아 보여요. 일단 후보를 하나 탐색하고, 이제 레지스터 아까 사용했었던 라이브러리잖아요. 사용했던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에 일단 후보를 하나 발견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찾는 겁니다. 어, 이게 제일 괜찮아 보여요. 왜냐면 뒤에 제 아까 봤을 때 pop 이비피, 이비피를 저희가 사용을 안 하잖아요. pop 이비피만 보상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 코드 사용하겠습니다. 이 코드가 이제 여섯 번째 가지시죠. 그대로 복사해서 그 다음에 보상 코드가 필요하죠. 보상 코드는 이비피를 빼야 되니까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여기에 넣어야 되잖아요. ROP 다섯 번째 다음에 실행해야 할 함수이기 때문에 이걸 복사해서 ROP 여섯 번째 주소를 복사해서 breakpoint를 설정하겠습니다. breakpoint를 설정하고 Sublime을 실행하고, 만약에 breakpoint로 멈추게 되면 여기 여섯 번째 정상적으로 온 겁니다. 왔죠, 다행히. 다행히 왔고, 이에스 레지스터를 증가시킨 걸 보면 구공구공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shell code가 보이죠?
그리고 팝을 하게 되면 팝을 하게 되면 이 보상 코드가 빠지고 리턴을 합니다. 리턴을 저희가 안, 입력을 안 했기 때문에 입력을 안 했기 때문에 없죠. 그리고 아, 어, 이번에는 이 이씨엑스 레지스터를 위치시켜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포처 일단 이씨엑스 레지스터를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virtual protect가 들어가 있는 주소 스택에 찾습니다. 여기 있네요. 이걸 복사하고 이제 뺍니다. 근데 저희가 사용할 주소가 여기잖아요. 실질적으로 여기가 첫 번째 주소이기, 어, 리턴 주소이기 때문에 바꿔야 될 값이 있는 주소이기 때문에 여기를 복사하고 이제 빼게 했습니다. 이게 더 큰 값이니까 또 메모장을 켜서 메모장을 켜서 빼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일이에요. 이십일만큼 더 해야 됩니다. 이걸 또 찾기 위해서 inc ecx 일로 하면 나오면 좋겠는데 나올까요? 어, 안 나오네요. 아, 이, 이거 inc 명령, 어셈블리 명령어는 인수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검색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나오죠. 나오고 제가 필요한 거는 알이티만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온지 봐보겠습니다. 나옵니다. 잘. 이 중에 제 기억에 유알엘몬이라는 라이브러리가 둘 다 비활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찾아보죠. 둘 다 비활성 되어 있죠. 이걸, 이걸 쓰겠습니다. 이걸 복사를 하고 이제 ROP 여섯, 일곱 번째 코드죠. 벌써 일곱 번째 코드. 이거는 이제 보상 코드가 필요 없기, 없지만 지금 이십일 번 반복해야 되잖아요. 어, 이십일 차이가 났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곱하기 이십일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치를 시키면 실행이 되겠죠. 이제부터 이거를 줄로 구별하, 구별하겠습니다. ROP 코드를. 그리고 여기 비비비를 위치하게 되면 비비가 실행, 이아이피가 바뀌겠죠. 이걸 실행하기 위해서 이씨엑스 레지스터를 증가시키는 코드에 breakpoint를 설정하고 이제 실행하겠습니다. 이씨엑스 레지스터로 왔습니다. 결론은 이 코드가 정상적으로 여기까지 실행이 됐고 이제 비비비가 되는지 봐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씨엑스 레지스터가 음, 에프디 오십이 되는지 살펴봐야겠죠. 아, 에프디 삼 비죠. 에프디 삼 비가 되는지 살펴봐야겠죠. 그러면 이십일 번 반복합니다. 이십일 번 반복했고 이씨엑스 레지스터는 아, 이, 이거네요. 에프디 오십이 됐습니다. 에프디 오십 주소로 가면 virtualprotect 다음에 리턴 주소죠. 즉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제가 여기 주석을 안 붙여서 헷갈렸는데 에프디 오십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리턴을 하게 되면 저희가 비비비비를 입력했잖아요. 이아이피 레지스터가 비비비가 돼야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다 실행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바로 아, 이게 수정 안 했는데 여덟 번째 가젯입니다. 여덟 번째 가젯은 이 지금 다 이동이 되어 있잖아요. 수정할게요. 피피티를. 아, 이씨엑스가 여기 있고 이엑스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값을 이씨엑스가 가리키는 곳에 이엑스 값을 넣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했던 것과 다르게 이 괄호라는 그 포인터 연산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이씨엑스가 가리키는 곳에 이엑스 값을 넣겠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또 찾기 위해서 또 검색을 해야겠죠. 일단 MOPT world 피티알이라는 명령어를 찾겠습니다. 이 명령은 뭐냐면 사 바이트 그 가리키는 곳에 사 바이트 값을 넣겠다는 의미거든요.
어, 값이 매우 많아서 지금 멈췄는데, 이 값 중에 저희가 사용할 비슷한 값을 복사해서 수정하게 됩니다. 일단 MOVT old, 피티알, 그 다음 데이터 segment거든요. 데이터가 있는 부분에 저희는 이씨엑스 레지스터이기 때문에 이씨엑스, 이씨엑스를 입력하고 find next를 하면 있죠. 일단 있으니까 이걸 정규수로 바꿔서 escape 문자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야 될 게 이엑스 레지스터를 붙이는 거잖아요. 이렇게 입력해서 나오면 지금 이, 어, 저희가 값을 넣을 수 있습니다. 다행히 있, 있고, 그 다음에 이 중에 보상 코드가 덜 필요한 코드를 넣어야 됩니다. 일단 후보가, 후보를 뽑아보죠. 후보를 일단 이 부분 있고요. 이 부분 있고, 그리고 후보들을 찾아봤었는데 처음에 찾은 것보다 괜찮은 주소가 없어서 ROP 가짓이 없어서 이걸 사용하도록 이걸 사용하겠습니다. 우선 이것의 라이브러리를 속성을 봐야겠죠? 살펴보면 rebase랑 에이에스알이 꺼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복사해서 저 이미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에 복사를 했고, 지금 그 이거 같은 경우는 보상 코드가 필요하잖아요. 팝 이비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상 코드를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ROP 일곱 번째 가젯 뒤에 바로 위치해 놓고, 이 피비비비는 여덟 번째 가젯이 끝나고 비비비에 떨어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한번 실행해 보죠. 음, 실행하기 위해서 이걸 복사하고 실행하고 Sublime을 실행하고 Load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EX raster, ECX raster가 지금 올바르게 일단 값이 되어 있고 ECX raster를 이동하면 virtualprotect 아래에 위치했죠. 아, 위에 위치했죠. 이걸 복사할 건, 어, 붙여넣기를 하면, 아, 진행을 하면 ECX, 이엑스의 값이 이씨엑스에 집어넣게 됩니다. 보이시죠? 십 에프 이 삼 씨, 그 다음에 얘도 십 에프 이 삼 씨. 그리고 보상 코드가 빠지고, 보상 코드가 빠지고, 보상 코드가 또 필요하죠. 알이티엔 사가 있는데 이 알이티엔 사를 처리하기 위해서 어, 만약에 ROP 구 번째 코드가 있다면 ROP 구 번째 코드 뒤에 위치해야 되겠죠. 이거 그냥 주석을 하겠습니다. ROP 팔 번째 보상 코드.